오늘은 에그타르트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재료는 박력분, 버터, 물, 소금, 달걀 노른자, 밀가루 한 스푼, 우유, 생크림, 설탕, 바닐라 익스트랙을 준비했어요. 에그타르트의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 차가운 버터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자른 버터와 소금을 박력분에 넣고 반죽이 잘 되게 스크래퍼로 잘게 잘라줘요. 어느 정도 잘게 섞이면 준비해둔 물을 넣고 반죽을 해요. 어느 정도 덩어리가 지면 주걱으로 짓누르듯이 반죽해줘요. 냉장고에 삼십 분간 휴지시켜줘요. 휴지시키는 동안 준비해둔 노른자에 밀가루 한 스푼을 넣고 가루가 완전히 보이지 않도록 섞어줘요. 팬에 우유, 생크림, 설탕, 바닐라 익스트랙을 넣고 살짝 끓일게요. 끓인 우유를 식히는 사이에 반죽을 꺼내서 균일하게 밀대로 밀어요.
반죽을 머핀팬에 맞게 커팅해요. 이때 주의할 점은 반죽이 들뜨지 않게 아랫부분부터 신경 써줘야 돼요. 그 다음은 포크로 콕콕콕 해줘요. 반죽이 부풀어 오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만들어진 우유에 노른자를 넣고 섞어줘요. 반죽의 구십 퍼센트까지 채우고 예열된 오븐에 이백 도에서 삼십 분 구웠어요. 짜잔! 에그타르트 완성!